일단 조합은 매우 야무져요. 파라 정크가 이제 딱 poking을 하고 맥크리가 이제 적팀에 혹시 모를 파라를 견제를 해주는 약간 그런 조합이거든요. 저는 이 투투투 할 때 정크하고 같이 나오면 좋은 애가 저는 개인적으로 맥크리라 생각이 돼요. 이게 물론 정크가 파라를 볼 수는 있긴 한데 그게 또 타이밍이 있잖아요. 타이밍이 있고, 그리고 정크가 파라를 볼 바에는 그냥 정면에다가 poking 날리는 게 사실 더 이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투투투 할 때는 맥크리 정크가 가장 좋지 않나. 어이구, 안 줘도 되는데 그냥 잠깐 보다가 내려갈 생각이었지만, 예. 그래도 이런 케어 좋아요. 나는 너만을 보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보여요. 잡았죠? 못 잡았네. 예, 일단 이런 식으로 방방 태우면서, 예, 그냥 뭐 초반에는 그냥 정면딜 날려주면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냥 킬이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에어샷으로 맞춰야 되는데 에어샷이 안 맞아요. 이럴 경우에는 뭐, 어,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 어. 파라 떴죠? 파라가 이제 뜰 건 알고 있었어요. 적팀에 이제 정크랫인데 정크랫이 막 의문사를 대. 그러면 아, 이거 파라 들면 그냥 이기겠구나. 이번 판에, 아, 이번 판이란다. 이번 턴에 좀 파라를, 자, 보면서, 탄환 보면서 피하고, 예, 빠질게요. 오케이. 자, 둘 잡았죠. 이러면 그냥 막았어요. 사실 상대팀 파라는 이제 좀 약간 이상함을 느껴요. 어, 이상하다. 적팀 카운터가 이제 정크인데 왜 파라를 들었음에도 왜 이렇게 안 되지? 그 이유는 우리 팀에 맥크리가 있기 때문이죠. 이제 맥크리가 이 정크의 카운터를 약간 완화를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봐봐, 이런 식으로 이제 파라를 따내면 제가 이제 또 프리 딜이 되죠. 자, 이번에 이런 곳에 좀 숨어 있다가 궁을 날리든가 아니면 평십을 하든가 좀 그런 식으로 할게요. 아, 이거는 못 참지. 아, 이거는, 어, 이거는 어쩔 수, 어, 어, 나 왜 궁 씀? 어, <laughs> 잡았어. 이걸 또 잡았네? 상대팀에도 정크 떴죠? 이거는, 어, 쟤네 정크하는 거 보니까 좀 좋아 보이는데? 하고 뒤늦게 꺼낸 거예요. 하지만 나한텐 이미 궁이 있지. 적팀 정크하고 저하고의 아주 큰 차이점이 그거죠. 이런 식으로, 어, 좋았다. 에라 몰았어. 에라이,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내려왔지? 정크가 이게 좀 만만하게 보였나봐요. 솔직히. 솔직히 말하자면 만만하긴 해요. 예. 만만하긴 한데 그래도 이건 너무 얕본 게 아닌가. 만약에 저게 맥크리였으면 저렇게 안 했죠. 정크라서 저렇게 한 거예요. 이제 딱 봤는데 어 맥크리 있어. 그럼 바로 캔슬하고 시프트 누르지. 딱 이제 정면에 뭐 있나 보니까 정크랫이야. 그러면 그냥 아 정크구나. 어, 편안하게 해야지. 약간 이런 형식이 돼버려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방심을 유도할 수가 있다. 예. 여기 왜? <laughs> 왜? <laughs> 왜 일로, 일로 올라온 거지? 뭐야? 오, 아 저거 노린 거였네. 아니 어쩐지 왜, 왜, 왜 절로 가라 했을까 이 생각했는데. 오케이, 일단 심해 전술을 알았기 때문에. 근데 이거 두 번 통하나? 모르겠다. 가자. 아니야, 알 것 같다. 조금 이따가도 될 것 같아. 그렇지. 와, 이 순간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했던 거였구만. 근데 어, 너무 빠르지 않을까 이거는. 그래요. 들켰, 일단 들켰다. 어. 아우씨. 아이고. 와, 상대팀에 던진다 있다. 무섭다. 이쯤 되면 어? 어? 뭐, 뭐임? 그냥 밀게요. 그냥 쭉 밀다가 전자공고 이혜민 씨가 지금 계속 낙살하고 계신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어, 토스요. 혹시 딜러가 너무 많아서 던지는 게 아닐까? 아니면 우리 팀에 아나 닉네임이 던진다 해가지고 던지는 걸 수도 있고, 별의별 이유로 던지고 나가는 놈들이 많아가지고 왜 던지고 왜 나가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그중 후보를 추려보자면 우리 팀 위도가 부키여가지고 이제 두 번째 우리 팀이 딜러만 해대서 이게 가장 그나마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그거는 본인도 딜러를 했기 때문에 별로 그게 이유가 안 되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 상대팀 닉네임이 던진다 해가지고 사실 이게 가장 가능성이 높아요. 별의별 이유로 던지는 놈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우리 팀이 딜러가 많아서 던졌다? 이것보다는 상대팀의 이제 닉네임이 던진다 해가지고 던진 게 아닌가, 이게 가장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니면 뭐 전판에 싸우던 놈들이 이제 팀으로 만났거나. 근데 그 제가 이 한국 계정 닉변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 계정을 하겠다 했잖아요. 제스퍼로 닉변을 하고 하면 약간 걱정되는 거, 제가 기복이 좀 심해가지고 잘할 때는 잘하는데 못할 때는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못할 때 유튜브 채널에 와가지고 왜 팀보를 안 하시는 거죠? 유저와의 소통을 지금 무시하는 건가? 약간 이러면 내가 팀보를 안 가는 이유, 약간 이런 제목으로 해가지고 오늘 삼십, 어? 가능하지. 제가 이게 또 아나의 그게 또 일가견이 있거든요. 이게 또 제가, 아 근데 이건 솔직히 너무 라떼다. 너무 옛날이라 이런 것도 괜히 막 하면, 예, 좀 그래요 솔직히. 뭘까 이거는? <laughs> 왜 하필 그쪽에서 튕겨내게 썼지 겐지, 적팀 겐지는? 와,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이거는 억울하다. 빼꼼샷으로 쌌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겐지가 튕겨내기로 칭하고 튕겨내고, 와, 으아! 저 잡아줘! 나이스! 와, 이번에 좀 잘했다. 네, 이거 귓말이 왔거든요. 작업일님께서 예, 왠지 오버워치 제스퍼님에게 필요해 보이네요 라면서 초대장을 줬거든요. 오버워치 에임 연습법. <laughs> 아, 그치. 요즘에 에임이 죽긴 했어. 어, 요즘에 에임이 좀 죽긴 했는데, 그래도, 어, 이런 거는 기초가 좀 부족한 사람한테 보내야죠. 예. 물론 지금은 많이 죽긴 했지만, 저도 옛날에 나름 그랜드 마스터였고, 그리고 또 이제, 어, 대부분의 비주류 캐릭터로도 이제 딱 마스터 올려보고 그랬었던 전성기가 있었는데, 씁쓸하네, 이게.